하나님 아버지, 천국 가는 길이 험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오히려 감사의 걸음으로 걷게 하시는 은혜를 생각하면 많이 비있다 한들 어찌 은혜와 사랑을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? 오늘도 살아가는 길이 험하다고 해도 그것이 꼭 천국에 이르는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사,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오늘도 예물을 드립니다. 주일헌금을 비롯해서 감사 예물도 드리고 소득의 열의 하나도 드리고 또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축복 가운데 선교와 건축 예물도 드립니다. 또 선물도 드립니다. 주님 그 귀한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되 예물을 드린 손길과 그 심령 위에 한없는 복으로 내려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저마다 믿음의 분량대로 갚아주시되 자녀와 가정이 잘되게 하시고 일터가 나로 인하여 번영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더 열심히 주의 일에 봉사하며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교회 안안팍에서 각자의 은사를 따라 수고하고 헌신하고 충성한 심령들이 있습니다. 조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 믿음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복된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드려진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구원의 증거가 나타나고 세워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다 일어나셔서 육 장 찬송하고 또 가시겠습니다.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신께 영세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.
영광을 돌리세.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충만 내주하심의 은총이 오늘도 겨울 문턱에